미국의 한 햄버거 가게에서 한 미국인이 화난 표정으로 매장 직원에게 온갖 폭언을 일삼고 있습니다. 분이 안 풀렸는지 계속해서 큰 소리로 직원을 다그치는데요. 그 순간 갑자기 손님은 들고 있던 햄버거를 직원 얼굴에 있는 힘껏 집어 던졌고 직원은 화들짝 놀라게 되고 뜨거운 햄버거 때문에 얼굴엔 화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 직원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버튼 클릭 한 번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내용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있는 사연을 재구성하여 제작하였습니다. 감동적이고 가슴 따뜻한 사연이나 재밌는 사연은 이메일 또는 쪽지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사연자를 대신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유명 대형 프랜차이즈 햄버거 매장에서 매니저로 재직했었던 월리스 캐서린이라고 해요. 한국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미국 뉴햄프셔주에 있는 유명 햄버거 프랜차이즈 매니저로 일하던 저는 약 4개월 전 저는 미국에서의 모든 일과 생활을 완전히 접고 한국의 도시 서울로 오게 되었습니다. 약 1개월 전 저는 저의 인생에서 처음으로 타국의 나라인 한국에서 한 가게를 총관리 감독하는 자리라고 할 수 있는 슈퍼바이저직을 제안받게 되었어요. 하지만 제가 애초에 한국이라는 나라로의 이민을 결정하면서까지 햄버거 가게에서 계속해서 일하려던 생각이 있던 것은 아니었는데요. 사실 미국에서 20대 초반부터 햄버거 가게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했고 약 10년 동안 저의 젊음을 불사르며 일했던 대형 프랜차이즈 햄버거 가게는 미국에서 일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황당하고 괴로운 점이 많았어요. 하루가 멀다 하고 노숙자들이 화장실을 들어와 변기를 부수고 화장실 비품을 훔쳐갈 뿐만 아니라 매장 바닥에 쓰레기를 눈앞에서 던져버리는 미국인들의 시민의식은 물론 심지어 이러한 악성 손님과 도둑들을 잡지 못하는 미국의 경찰 치안 시스템은 제가 한국으로의 이민을 결단하고 이직을 선택한 주요한 이유가 되었죠. 특히나 제가 일하던 미국 햄버거 매장 근처에는 소득이 높지 않은 빈곤층들이 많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불상사들이 자주 발생하였고 한 달에 20여 건 정도 발생하는 도난과 파손 문제 때문에 저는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릴 정도였죠. 그러던 어느 날 한 고객이 주문한 치즈버거가 하나의 큰 사건을 만들고 말았습니다. 유난히 바빴던 그날 한 고객이 치즈버거 한 개를 주문하고는 자신이 당장 버스를 타야 하니 자기 것부터 만들어달라는 황당한 요구를 해왔었죠. 앞에 다른 손님들의 주문이 밀려있다고 응대했음에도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오히려 이럴 시간에 햄버거를 만들고도 남겠다며 큰 소리치기 시작했고 매니저였던 저는 하는 수 없이 계산대를 다른 직원에게 맡긴 후 직접 주방에 들어가 치즈버거 한 개를 만들어 그 손님에게 전달했죠. 그런데 황당하게도 그 손님은 치즈버거 포장지를 열어보더니 원래 들어간 치즈가 왜 이렇게 조금밖에 없냐면서 제가 직접 주방에 들어가 갓 만들어 온 뜨거운 치즈버거를 제 얼굴에 던져버린 채로 매장 밖으로 나가버렸고 저는 뜨거운 햄버거 패티와 소스들이 얼굴에 그대로 묻게 되면서 화상을 입고 말았죠. 바쁜 상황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손님의 상황을 헤아리고 응대하였지만 남은 건 얼굴의 흉터뿐이었고 저는 이날의 사건으로 큰 충격을 받아 극도의 우울증까지 생겨 병원에서 약까지 처방받아 먹을 지경에 이르렀죠. 이날의 사건은 폭스뉴스에 대대적으로 보도될 정도로 미국의 시민의식 수준을 여실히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이 되게 되었죠. 이날의 사건을 계기로 저는 프랜차이즈 본사에 퇴직 의사를 밝히게 되었고 일주일 뒤 프랜차이즈 본사 인사 담당자는 저희 집으로 찾아와 한 가지 제안을 했었습니다. 인사 담당자는 20살 때부터 아르바이트로 시작해 10년 이상 열심히 일해서 매니저 위치까지 올라온 시간과 그동안 회사를 위해 헌신해온 저의 역량을 높이 평가해 주었고 현재 본사에서는 한국의 사업 확장을 계기로 추가로 2호점 매장을 오픈 준비 중이라면서 한국에서 일해줄 수 있다면 어떠한 지원도 아끼지 않겠다면서 한국의 서울 강남점 슈퍼바이저직을 제안했었죠. 저 또한 청춘을 바쳐 일한 회사였고 햄버거 가게에서 일하는 자체가 행복했었던 저는 또 하나의 도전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결국 한국으로 올 수밖에 없었답니다. 처음 한국행을 선택했을 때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저 아시아의 작은 나라의 후진국이라고 생각했었던 저는 후회를 하기도 했지만 한국에서의 첫인상은 제가 한국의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완전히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에 착륙하자마자 입국 심사대로 들어간 저는 미국의 공항과 다르게 아무런 악취도 나지 않는 한국의 공항에 꽤 큰 충격을 받게 되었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미국이 선진국이라서 공항도 잘 관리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또 깨끗하다고 생각하겠지만 이것은 실제 미국에서 태어나 살아온 저에게는 헛소리나 다름없었기 때문이었죠. 미국 공항에 있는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거의 씻지 않고 비행기를 타는지 공항 한복판에서 생수 한 병으로 머리를 감는 사람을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것은 물론 노숙자들까지 곳곳에 있기 때문에 알 수 없는 악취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 어째서인지 한국의 공항에서는 전혀 이러한 악취가 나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특히 놀라웠던 것은 제가 살고 있는 뉴햄프셔주의 포츠머스 국제공항조차도 짐을 분실하는 경우가 허다한데 어째서인지 한국의 인천국제공항은 이러한 모든 입국 심사 시스템이 디지털로 관리되고 있어서 짐이 사라지거나 입국 시간도 빠른 데다가 오류가 전혀 없었죠. 미국 공항에서 출발할 때 3시간은 걸려 출국 심사를 받았는데 제가 처음 겪은 한국의 공항은 착륙부터 입국 심사 그리고 여권 검사까지 단 10분도 걸리지 않았답니다. 매우 신기했던 것은 저처럼 한국을 경험해 본 적 없는 타국의 외국인들만을 직접 도움을 주는 한국인 공항 직원분들이 언제나 어디선가 나타나서 너무나 상냥하게 모든 부분을 도와주었기 때문이었어요. 저처럼 한국으로 입국한 다른 외국인들도 이처럼 한국 공항 직원분들의 친절한 도움과 배려로 너무나 간결하게 입국 심사를 마칠 수 있었고 놀랍게도 그 한국인 직원분들은 제가 일하던 햄버거 가게에 자주 오던 미국인들보다 더더욱 고급스러운 영어를 구사했기 때문에 저를 당황하게 만들었답니다. 미국에서는 언어를 배우지 못하는 문맹률이 높아 문제가 되고 있는데 충격적이게도 한국인 공항 직원분들은 대부분의 미국인들보다 자연스러운 영어와 고급 어휘를 갖추고 있었고 심지어는 지역마다 세분된 억양까지 구사하시면서 저와 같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그 어떠한 거부감도 느끼지 않게 믿기 어려운 선진국 서비스를 해주시더군요. 한국인들에게는 그저 평소와 다름없는 공항의 모습과 입국 심사였겠지만 한국을 후진국이고 미국보다 못 사는 나라라고 생각했었던 저에게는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은 공항에서의 경험들이 저라는 사람의 편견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말았죠. 처음에는 프랜차이즈 본사에서의 한국행 권유를 승낙한 것이 후회되기도 했지만 실제 한국에 도착해보니 왜 본사에서도 한국으로 사업 확장을 계획했는지 완전히 이해되기 시작했고 저 또한 한국에서의 삶이 기대가 되기 시작했죠. 그 후 모든 입국 심사를 마친 저는 제게 한국행을 권유했던 프랜차이즈 본사 인사 담당자 스티븐을 만나게 되었죠. 제가 한국에서 오픈할 매장 슈퍼바이저직을 승낙했다는 소식에 저에게 연락해 다양한 한국 문화나 필요한 것들을 알려주던 스티븐은 제가 한국에 처음 도착한 날 직접 한국에서 거주하게 될 숙소와 햄버거 매장 위치도 가이드 해주겠다며 저를 만나기 위해 미리 공항으로 나와 있었죠. 한국에 오기 전부터 스티븐과 전화 통화를 하며 서울의 중심 강남이라는 곳에 회사에서 추가로 대형 매장을 오픈하기로 계획했었기 때문에 저는 곧바로 스티븐과 강남으로 향했어요. 스티븐은 저를 위해서 한국산 자동차를 타고 왔었고 저는 너무나 편하게 스티븐의 옆자리에 앉아 한국의 도시들을 바라보며 강남으로 향할 수 있었죠. 그러한데 꽤 오랜 시간 동안 자동차를 타고 가면서 보이는 한국의 도시 모습에 저는 상당히 당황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미국과는 너무나 상반되는 깨끗하고 아름다운 길거리는 물론 강남으로 향하는 도시와 길거리 이곳저곳에는 미국에서는 보기조차 힘든 청결한 공원들이 너무나 많이 보였기 때문이었어요. 스티브는 저에게 강남은 서울에서 가장 개발이 적극적인 곳이기 때문에 지금 바깥에 보이는 도시 모습과 비교해 더욱 높은 빌딩들이 즐비할 것이라는 말과 함께 미국에서의 매장보다 현재 오픈한 한국 1호점 매장이 미국의 평균적인 매장보다 굉장히 매출이 잘 나오고 있다며 그동안 미국 매장에서 일하면서 배운 부분을 한국에 잘 녹여달라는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셨죠. 그렇게 약 1시간이 넘는 시간이 걸려 강남 도시에 진입할 수 있었던 저는 다시 한번 자동차 바깥으로 보이는 광경에 입을 다물지 못했었는데요. 거기에는 미국에서는 상상조차 하지 못하고 있던 너무나 높고 큰 아파트들이 건설되어 있던 것도 모자라 아파트 이곳저곳에는 역시나 자연 인프라 공원이 상당히 많이 보였기 때문이죠. 스티브는 대부분의 한국에 있는 도시들이 이러한 거주지 인프라에 있어서는 세계 제일 수준이라며 앞으로 한국에서 살면서 한국이 더욱더 괜찮아지게 될 것이라는 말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마주한 강남은 미국에서는 상상조차 못하고 있던 거주지 부근에 찾기 쉬운 병원, 심지어 공공운동시설까지 도시 각지각처에 자리 잡고 있었고, 저는 이러한 공공시설들이 너무나 깨끗이 관리되고 있는 한국의 모습에 한국에서 슈퍼바이저직을 선택한 것에 완전히 땡잡았다는 감정마저 느껴졌죠. 그 후 강남에 미리 오픈해서 운영 중이던 강남 1호점에서 스티븐의 제안으로 저는 빨리 짐을 풀고 1호점에서 하루 동안 근무해보며 한국인들을 응대하는 법도 익히고 한국에서 매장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조금 익혀보기로 했었죠. 다행스럽게 스티븐에게 소개받은 1호점의 슈퍼바이저 안나가 저의 옆에서 쉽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곧장 도와주겠다면서 저와 함께 햄버거 매장 1호점을 둘러보며 한국인 직원들이 일하는 모습과 손님들을 지켜보았죠. 그리고 저는 미국에서와 다르게 한국은 어떻게 매장이 운영되고 있는지 하루 동안 직접 현장에서 일을 하겠다고 했고, 제가 최고로 힘들어하는 부분인 한국어의 통역에 있어서 안나가 빠른 도움을 주겠다고 했죠. 근데 그 순간 저는 매우 이상한 생각이 들게 되었어요. 노숙자들의 무단 침입이나 도난 사건을 대비해야 하기 때문에 상주해야 할 사설 보안 요원이 아무리 매장 안밖을 둘러봐도 당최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그러한데 안나는 저에게 아직 듣지 못했냐면서 한국에서는 미국과 차이나게 너무나 안전해서 사설 보안 요원들이 없이 영업을 해도 안전하다는 믿을 수 없는 말을 하기 시작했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제가 일하던 프랜차이즈 햄버거 가게는 저녁 6시만 넘어가면 길거리에 있던 노숙자들이 모두 몰려와 가게 내부에 있던 손님들에게 돈을 달라며 구걸을 하거나 화장실에 있는 비품들을 훔쳐가려고 한 경우나 혹은 쇠로 된 휴지통까지 훔쳐 도망가기 때문이었죠. 제가 한국행을 선택한 것에도 이러한 미국의 좋지 못한 치안에 대한 스트레스를 더는 받지 않고 싶은 이유도 있었지만 저는 뜨거운 햄버거를 얼굴에 맞은 일을 겪었기 때문에 보안 요원이 상주하고 있지 않아도 안전하다는 한국의 치안 시스템은 좀처럼 믿을 수가 없었죠. 결국 보안 요원이 없는 불안한 상태로 일을 하기 시작했고 그 후 하나둘씩 한국인 손님들을 받아나가기 시작했어요. 꽤 늦은 저녁 시간임에도 부근에 회사들이 많아서 그런 것인지 한국인 손님분들이 햄버거 가게를 상당히 많이 찾아오시더군요. 근데 바로 그때 저는 굉장히 의문스러운 상황을 맞이할 수 있었어요. 바깥에서 자전거를 탄 상태로 도착한 한국인 남성분은 딱 봐도 고가로 보이는 자전거를 아무런 잠금 장치 없이 매장 앞에 세워두고는 가게로 들어와 햄버거를 주문하셨기 때문이었죠. 한국말을 알아듣는 것은 대략적으로 가능했었던 저는 주문을 성공적으로 받긴 했지만 바깥에 있는 고가의 자전거가 도난당할 것 같은 불안감에 휩싸인 상태로 안나를 부를 수밖에 없었는데요. 근데 안나는 주문을 하신 한국인 남성분을 보더니 너무나 반가운 인사와 함께 자연스럽게 햄버거 값을 결제하고 제가 밖에 있는 자전거를 누가 훔쳐갈까봐 걱정을 많이 하고 있다고 전해주었는데요. 그 말을 들은 한국인 손님은 급작스레 한껏 웃으시더니 한국에서는 밖에 자전거를 잠깐 세워둔다고 해서 누가 훔쳐가는 일은 거의 없다고 하셨고 설사 1% 확률로 훔쳐 달아난다 하더라도 CCTV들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경찰들이 1시간 이내로 도난 사건을 처리해주기 때문에 큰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엄청난 설명을 이어나갔어요. 미국에서는 말도 안 되는 치안 시스템에 충격을 받은 저는 이런 식으로 자신의 자전거를 아무런 잠금 장치 없이 문 앞에 두는 한국인 분의 용감함에 이러한 모습은 오직 치안 인프라와 시민의식이 좋은 한국에서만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로 만일 미국에서 누군가 매장 밖에 자전거를 세워둔다면 10초 안에 훔쳐 달아난다 해도 모자랐을 것인데 한국에서는 남의 것을 탐하지 않는다는 선진국 시민의식이 너무나 당연한 듯 문 밖에 자전거나 오토바이들을 서슴없이 세워두었어요. 어떻게 보면 별것 아닌 장면이었다고 해도 저는 이때의 사건으로 한국이 왜 미국보다 시민의식이 몇 차원이나 앞서 나갈 수밖에 없는 나라인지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왜 인사 담당자인 스티븐이 한국이 살기 좋다고 했는지도 완벽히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 후 놀랍게도 햄버거 매장으로 방문해주신 한국 대부분의 손님분들이 미국과 다르게 편안하고 친절함을 가진 채로 주문을 해주셨고 외국인으로 보이는 저의 모습에 능숙한 영어로 먼저 주문해 주시는 분도 계셨죠. 저는 한국 매장에서 일을 한 지 단 몇 시간뿐이었다고 해도 한국의 매력에 크게 빠지게 되었는데요. 더구나 매장 안에서 공부를 하던 한국인 대학생들이 자신의 노트북과 휴대폰, 심지어는 비싸 보이는 가방까지 그대로 놔두고 바깥에 잠시 나갔다 오거나 화장실을 다녀오는 믿지 못할 광경은 치안이 좋지 못한 미국에서 태어난 저에게는 신세계나 다름없었죠. 특히나 그러한 고가의 물품들을 노리는 한국인 분들은 단 한 명도 없었고 되려 소수의 한국인 분들은 노트북을 들고 가는 것을 잊은 채 바깥으로 나가려는 대학생에게 노트북을 놔두고 갔다며 친절히 알려주는 쇼킹한 모습까지 볼 수 있었어요. 그 후 약 4개월의 시간이 지난 지금 저는 대략적으로 한국말을 익혀 강남에서 성공적으로 저희 햄버거 프랜차이즈 강남 2호점을 성공적으로 오픈해 관리 감독하고 있어요. 최근에 저희 매장을 찾아주시는 한국인 단골분들이 점점 늘어간다는 것과 이처럼 사고날 염려가 없는 한국에서 제가 사랑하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에 하루하루 감사한 채 한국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관련된 흥미로운 사연 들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